만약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타이타닉 대신 매트릭스에 출연하기로 했다면 오늘 실사판 인어공주의 주인공은 할리 베일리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런은 20대 중반의 잘생긴 청춘 스타였고 할리우드가 열망하던 차세대 디카프리오 공식은 그때 막 만들어지던 참이었죠. 그는 캐머런의 배를 탔고 1997년 12월 타이타닉은 북미 첫 주만 2,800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순항을 시작했습니다. 3주차부터는 입소문이 폭발해 "내가 본 영화 중 제일 로맨틱해" 라는 10대 후기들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영화는 전 세계 20억 달러를 돌파하며 역대 1위 기록을 세웁니다. 동시에 디카프리오는 티셔츠, 파우치, 다이어리까지 전부 잭 도슨 얼굴로 찍어내는 10대들의 꿈이 됩니다. 1998년 타이타닉 OST My Heart Will Go On은 빌보드 싱글 차트 1위를 2주 만에 차지하고 MTV와 VH1은 로맨틱 발라드 특집 편성을 주 3회로 늘립니다. 라디오 PD들은 발라드, 특히 여성 보컬이 주도하는 러브 송을 적극 틀어주기 시작했죠. 이런 환경은 디즈니 채널에도 영향을 주어 2000년대 초반 하이스쿨 뮤지컬류의 노래하는 10대 서사를 잇따라 양산하게 만듭니다. 자연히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는 신인 이 디즈니 오디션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구조가 자리 잡았습니다. 2013년 유튜브에 비욘세 Pretty Hurts를 커버해 올린 흑인 싱어 자매 클로이 앤 할리 영상이 디즈니 A&R 레이더에 걸린 것도 그 흐름 덕분일지도 모릅니다. 별다른 홍보 없이 조회수 500만을 찍은 이 영상은 차세대 디즈니 디바라는 제목으로 각종 인디 음악 블로그에 실렸습니다. 2016년 두 자매는 디즈니 산하 레이블 할리우드 레코드와 계약을 맺고 2019년 실사 라이언킹 OST에 코러스로 참여하며 스튜디오 내부 인맥을 쌓기 시작했죠. 같은 시기 디즈니는 가장 포용적인 브랜드가 되겠다며 PC 정치적 올바름 전략을 강화합니다. 블랙팬서의 13억 달러 흥행, 코코의 8억 달러 성공은 다양성은 돈이 된다는 메시지를 스튜디오에 각인시켰습니다. 2017년 미녀와 야수가 12억 6천만 달러, 2019년 알라딘이 10억 5천만 달러, 같은 해 라이언킹이 16억 6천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실사 향수 플러스 노래 공식은 필승 카드가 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디즈니는 인어공주 실사화를 본격 추진하며 Z세대 플러스 음색 플러스 다양성 공식을 충족할 인물을 찾기 시작했죠. 수많은 오디션 끝에 눈에 띈 후보가 바로 할리 베일리였습니다. 할리가 부른 Part of Your World 데모는 내부 청문회에서 원곡보다 신선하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동시에 디즈니가 또 인종 다양성 마케팅을 한다는 반발도 생겨 SNS에서는 Her Not My Ariel 해시태그가 120만 회 이상 언급됐습니다.
여기부터는 다시 디카프리오가 매트릭스에 갔다면? 이라는 가정을 따라가 봅니다. 레오가 너를 맡았다면 타이타닉은 잭 역을 교체해야 했을 겁니다. 캐머런은 제작비를 줄이려 무명 배우를 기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흥행 초반 모멘텀이 약해져 박스오피스는 7억 달러 선에서 멈췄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로맨스 블록버스터에 대한 투자 열기가 식어 발라드 시장도 덜 주목받았겠죠. MTV가 로맨틱 발라드를 밀어주지 않았다면 디즈니 채널은 노래하는 하이틴 서사 대신 액션 댄스 스케이트 같은 장르 콘텐츠를 앞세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경우 클로이 앤 할리가 유튜브 커버 영상으로 디즈니와 빨리 연결되긴 쉽지 않았을 겁니다. 두 자매는 인디 R&B 라벨이나 틱톡을 통해 더 늦게 주목받았을지도 모릅니다. 2019년 라이언킹 OST 코러스 자리도 다른 신인이 꿰찼을 가능성이 있죠. 디즈니 내부에 할리 베일리란 재능을 알릴 창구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동시에 스튜디오는 다인종 캐스팅에 대한 확신을 조금 늦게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블랙팬서가 흥행했더라도 애니 원작 공주까지 흑인으로 바꾸는 건 아직 이르다는 판단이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실사 인어공주는 에리얼은 원작처럼 빨간머리 백인 컨셉을 유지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라틴의 신예, 예를 들어 코코 OST를 부른 라틴팝 보컬이 캐스팅됐을 가능성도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실사 리메이크 라인업이 흥행, 재투자 루프로 굴러간다는 점입니다. 전야리엘 2009년에 초대형 흥행이 없었다면 디즈니 경영진은 실사화도 리스크가 크다는 쪽으로 무게를 둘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뮬란 실사판은 팬데믹 직격탄을 맞아 극장 성적이 7천천만 달러에 그쳤는데 이때 이미 실사 피로감이 거론됐습니다. 그럼에도 스튜디오는 전작들이 잘 벌었으니 괜찮다며 인어공주에 2억 5천만 달러를 투입했죠. 결과는 글로벌 5억 6천만 달러. 마케팅비까지 합치면 극장 순익이 거의 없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만약 전작들의 성공 자체가 미미했다면 인어공주 예산은 절반 이하로 책정되거나 프로젝트가 뒤로 밀렸을 수도 있었겠죠. 반대로 러너 시나리오에서는 매트릭스가 훨씬 밝은 이미지로 흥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1999년 영화계는 당시 기준 파격적이던 해커 가상현실 콘셉트를 대중용 엔터테인먼트로 받아들였을 겁니다. 액션스타 디카프리오와 함께 흥행 10억 달러를 넘어섰다면 할리우드는 SF 액션 플러스 잘생긴 남주 공식을 2000년대 초부터 집중 배양했겠죠. 이에 따라 로맨스 뮤지컬의 파이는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하이스쿨 뮤지컬이나 캠프록 같은 시리즈가 초기에 기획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디즈니 채널은 노래 대신 파쿠르, 스케이트, 그래피티 콘셉트 시트콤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면 맑은 음색의 싱어 여주 발굴 프로젝트는 자연스럽게 뒤로 미뤄졌을 테고 할리 베일리의 데뷔 창구는 더욱 요원해졌을 겁니다. 요약하자면 잭 도슨 한 명이 물속에 들어가느냐 마느냐가 20여 년 뒤 바다 공주가 어떤 피부색을 가지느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영화 산업에서 큰 흥행은 곧 투자 패턴과 오디션 기준을 바꿔왔으니까요. 물론 리어너가 흥행에 실패했다면 매트릭스라는 IP 자체가 속편 없이 막을 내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랬다면 SF 액션 흐름 역시 다른 방식으로 전개됐겠죠. 하지만 타이타닉의 흥행이 실제로 증명했듯 대규모 관객의 감정 소모는 쉽게 잊히지 않고 소비 공식을 남깁니다. 발라드 붐이 그렇고 2020년 팬데믹 이후 OTT 스트리밍 붐이 그러했듯이요. 다시 인어공주로 돌아와 보죠. 할리 베일리 캐스팅은 다양성과 재능이 만났다는 공식 발표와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인종 변경 이슈로 극단적인 보이콧과 열렬한 지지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북미 개봉주엔 9비 500만 달러로 선방했지만 중국, 한국, 유럽 흥행이 예상보다 약해 최종 5억 6천만 달러에서 멈췄습니다. 디즈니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SNS 부정 감성 비율이 개봉 전 48%, 개봉 후 55%로 오히려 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수치는 전작 알라딘과 라이언킹이 30%대였던 것과 대조적입니다. 흑인 아리엘이 모든 시장에서 환영받지 않았다는 건 스튜디오가 예상한 포용 흥행 공식을 아직 완전히 검증하지 못했다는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그러면 디카프리오가 잭이 아니었다면? 을 대입해보면 할리 베일리 캐스팅 자체가 없었거나 시기가 늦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캐스팅 없으면 흑인 아리엘 논쟁도 없고 논쟁이 없었다면 글로벌 저항 여론도 형성되지 않았겠죠. 결과적으로 영화는 더 조용히, 작게 혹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출시됐을 수 있습니다. 또는 백인 라틴계 아리엘이 등장해 무난히 8억 달러 흥행을 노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디즈니의 과도한 PC 전략이라며 분노한 팬덤의 반발 역시 덜했겠죠.
디카프리오가 잭이 되는 순간부터 시작된 나비 효과는 단순히 영화 한 편의 흥행을 넘어 10대 감성 코드와 SNS 여론, 그리고 전 세계 영화 캐스팅 관행까지 움직였습니다. 디카프리오가 잭이 되었고 디즈니는 포용을 택했고 그 결과 실사 인어공주에는 할리 베일리가 있었습니다. 러가 잭을 선택하자 인어공주의 얼굴이 바뀌었듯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는 작은 행동이 당신 인생의 다음 장면을 바꿔놓을지도 몰라요. 최소한 당신의 알고리즘은 바뀌겠죠.